보기만 해도 입이 떡 벌어지는 이곳은 상암 미디어센터. 아니 근데 충청북도 미디어 홍보팀이 서울에는 무슨 일인가요? 아, 바로 이곳에 고향사랑기부제 충청북도 일 호 기부자가 기다리고 있다는데요. 그 주인공은 바로 피디들의 연예인이자 충북 청주의 아들 나영석 피디였습니다.
안녕하세요, 나영석 피디입니다. 어, 충청북도 고향사랑 기부에 동참하게 돼서 일단 너무 저도 일단 영광이고 오히려 제가 감사하고요. 어, 제 고향 충청북도지만 제가 어, 뭐 어떻게 마음으로만 사실 생각을 했지 또 실질적으로 어떤 도움을 줄 수 있는 방법을 찾기가 그동안 쉽지 않았는데 어, 이렇게 동참할 수 있게 돼서 너무 영광이고 또 앞으로도 우리 충청북도 제 고향의 제 고장의 발전을 위해서 더욱더 관심을 갖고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. 김영환 지사님 레이크파크 르네상스 정책 정말 성공적으로 잘 진행되기를 기원하겠습니다. 화이팅! 자, 충청북도 유튜브 어, 좋아요, 구독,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. 화이팅!